혹시 신인 작가님들이나 지망생분들께 해주고 싶은 팁, 꿀팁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
꿀팁이요?
네.
어, 저는 사실 그 주변 작가님들 거를 좀 종종 보- 봐드리는 편이거든요. 뭐, 그, 그런 그 경우에 제가 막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담당하시는 분들이 몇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 지인이나 아니면은 뭐 개인적으로 연락 오신 분들 중에 그렇게 해서 한 세네 분을 데뷔를 시켜봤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베이스가 아예 없던 시절에 데뷔를 시켜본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 아예 한글도 못 쓸 때, 아, 진짜 못 쓴 애도 있었어요.
무에서 그러니까 한글 <laughs> 아,
제 친구라서 이게 약간 막말을 하는 건데, <laughs> 예, 예, 문장 자체를 아예 못 쓰는 사람도 데뷔시켜본 경험이 있는데, 근데 저는 항상 그 친구들한테 말을 하는 게 뭐냐면은, 야, 너가 만약에 취미로 쓰는 거면 상관이 없다.
문장 자체를 이제 예, 문장 자체를 예.
근데 만약에 너가 상업 작가로 성공하길 바란다면은, 사실 필력을 갖추면 너가 A급이나 S급으로 될 수 있는데, 근데 그거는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고 너의 재능에 관련된 문제인데, 그게 되지 않는 거라면은 무조건 너가 왜 재밌는지를 알아야 된다.
음,
그러니까 너가 너 소설을 쓰는데 너 스스로가 왜 재밌는지를 모르면은, 그 포인트조차 모르면은 이거는 독자들도 재미있어 할 리가 없고, 그걸 항상 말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설 쓸 때 항상 매 편마다 스토리를 미리 써요.
음,
그래서 저는 그 스토리마다 제가 왜 재밌는지를 알고 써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 구조적인 거를 모르고 그냥 쓰면은 사실 성공하시는 분들은 그냥 재능이 있는 거고, 성공하지 못한 분들은 그냥 파악을 제대로 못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신인분들일수록 본인이 왜 재밌는지를, 그것도 매 편마다 왜 재밌는지를 알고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한 오 편, 육 편 후에 재밌는 장면이 있다고 해도 그건 본인만 아는 거니까.
제, 제가 지금 원래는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 근데 얘기 듣다 보니까 왜 재밌는지에 대해서 이제 이걸 보시는 분이 내가 어떤 부분이 재밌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좀 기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를 들어 글을 읽으면서 그냥 단순히 아 재밌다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좀 분석적으로 읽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조언해 주실 수 있는 부분도 있을까요?
<laughs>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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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추천 많이 해요. 그냥 문피아 들어가서 상위 작품을 보라고 해요.
네.
보면서 어, 재밌다라고 생각하면은 그 재밌는 부분에 이유를 기록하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만약에 충남자를 썼을 때 사람들이 기대했던 포인트가, 그러니까 그 모티브가 박지성이거든요. 그 첫 시작이 무릎 부상을 당해서 큐피알을 갔던 박지성이 부상을 회복했더라면이에요. 그게 원래 시작점이었는데 사람들은 이제 갑자기 이 전성기가 지난 선수가 부상이 회복되는 딱 그 장면에 넣었고 한 편을 마무리하면은 갑자기 기대감이 차오르잖아요.
음,
전 그걸 기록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왜 기대감이 찾는가.
음.
왜냐면은 저는 그래서 뒷장면을 좀 독자분들이 뻔히 상상하게 만드는 편이거든요. 막 뒤통수 쳐서 막 놀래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대놓고 보여줘요. 다음 장면에 이런 게 나올 거니까 이 장면을 이렇게 끝낸다는 걸 보여주고, 그러면은 그걸 보고 사람들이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신인분들일수록 이런 거를 기록해서 본인 작품에 적용하는 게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왜 재밌는지를, 본인이 왜 기대감을 찾는지를. 뭐 아까 말했듯이 대원수도 똑같은 맥락이라서, 왜냐면은 그 시대 때 그 검은 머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럼 기록해서 본인이 적용시키는 거죠. 그래서 검은 머리 시리즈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이 나왔죠.
네.
네.
한산이가 형도 최근에
어, 네네.
음.
검은머리 아, 영국 의사 꼭 봐주십시오.
음.
시리즈에서 절찬 연재 중.
어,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대원수 작품을 보고 그 구조를 아시는 분들은 검머리를 쓰는 거예요.
네.
네.
음.
검은 머리가 주는 기대치가 있다는 걸 알고 그 제목과 그 상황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설정을 표절하라는 게 아니라 기대치를 주는 서사 같은 거를 본인이 알고 본인에 맞는 걸로 써라 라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타인의 타 작가님의 작품을 분석해서 자기의 재미 포인트를 찾는 이 과정인 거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저도 이제 작가 지망생님들이 자기 취향에 맞는 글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네, 맞죠.
그 중에 재밌는 거를 읽으면서 아, 나도 이걸 쓰고 싶다 해서 보통 시작을 하는데 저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어려운 분석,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도 이렇게 재미 포인트를 즐기면서 찾으면 오히려 글 쓰는 과정도 조금 즐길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냥 본인이 선호하는 장르에서 제일 재밌었던 거를 열심히 읽어보면은 구조가 보이기는 해요.
네. 보통 근데 되게 분석을 많이 하는 편이네요, 보니까. 이게 엄청 많이 하고 이렇게.
엄청 많이 하세요. 그, 그 정말 글 분석 잘하시는 분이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제일 잘하시는 분이 산천 작가님이랑 삼편 작가 작가님 두 분은 글 분석 진짜 잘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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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감각으로 쓰는 작가들도 많잖아요.
예, 예, 예. 이블라인 작가님 같은 분은 진짜 그냥 감각으로 쓰시고, 저는 좀 이블라인 작가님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감각으로. 음,
진짜 완전 약간 천연
어, 맞아요. 그분은 진짜 재능이고.
어, 재능이.
재능러 그냥 진짜 예.
아니, 근데 뭐, 그 생각은 해요. 제가, 제가 글을 쓰면서 많이 느끼는 게 재능의 벽을 좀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필력 자체에 대한 재능의 벽을 느껴요. 막 다른 사람처럼 글을 매끄럽게 못 쓰겠어요.
아,
그래서 그냥 저는 저만의 강점을 갈고 닦은 편이에요.
음, 네,
사실 저는 분석도 그렇게 분석이라 생각도 안 했고 그냥 일상생활을 보내다가 생각나면 쓰고, 이게 왜 재밌는지를 느끼면 어, 감탄하면서 쓰고,
참, 음, 음.
그냥 그런 편이에요, 저는. 애초에.
지금 이제 또 더 뽑아 먹으세요, 대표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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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지금 제주도에서 지금 올라오셨는데 지금 거의 이제 오징어 쥐어 짜듯이.
<laughs>
거의 다 말한 거 아니에요? 거의 다,
아,
아,
다, 다 뽑아낸 것 같은데.
되게 네, 되게 좋습니다. 근데 다 좋고 시- 신작 준비하시는 거에 대해서도 좀 혹시 주로 아이디어는 아까 전에 실생활에서 얻는다고 했는데 실생활이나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데서 어디, 어딜 때는 어디서 얻는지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근데 약간 좀 뜬금없긴 해요. 그냥 작가의 뇌구조는 원래 일반 사람이랑 좀 다르다고 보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제 와이프도 그 말 했었어요. 제가 천마를 처음 썼던 이유가 그 파혼 요소는 그 이후에 생각했던 거고.
음. 아, 깜짝이야.
아, 아니. <laughs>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어, 그, 그러니까 제가 와이프랑 그 퍼펙트맨이라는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laughs> 예. 네.
그게 조진웅이랑 설경구가 나오는 영화인데 그게 진짜 그 브로맨스 원툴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그 둘의 관계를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어떤 완전 러브가 아니라 우정 쪽으로 해가지고 살린 작품인데
맞아요, 맞아요.
네.
갑자기 그거 보면서 아, 뭐 저런 느낌, 그 정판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와이프가 되게 엄청 좋아하면서 봤거든요.
네.
어,
근데 와이프가 일, 되게 대중적인 취향인 편인데 그냥 되게 좋아하면서 보길래 어, 그냥 저런 소재를 쓰고 싶다.
음,
그러니까 그냥 뭔가 되게 충직한 신하와 강직한 이제 주인공과 뭐 이런 구조를 쓰고 싶어서 갑자기 그 영화를 보고 돌아오는 길에 나 갑자기 이런 소설을 쓰고 싶어라고 말했는데 와이프가 되게 벙쪄있어요.
음,
어떻게 그 영화에서 이 소재가 나오냐고.
음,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까 말했듯이 그 퍼펙트맨을 보면서 제가 느낀 그 구조에서 제 걸 만들어낸 거예요, 그냥.
음, 음,
그러니까 내용 완전 다르거든요. 서로 연관 관계도 아예 찾아볼 수 없는 두 소재인데 저는 그냥 거기서 천마의 영감을 얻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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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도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해요.
그래요?
이게 되게 좋은 생각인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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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냐면 발상의 전환이라기보다는 예를 들면 그냥 저도 영화를 엄청 좋아해요.
발상의 전환?
그 퍼펙트는 보고 그 원작 영화도 봤거든요.
어,
예, 원작 영화도 재밌게 봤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조스를 봤어.
아, 네.
상어가 나와서 사람들 다 잡아먹고 다 죽이는구나 했는데 예를 들면 내가 우주로 갔는데 우주로 가서 만약에 조스가 생기면 그래서 예, 맞죠.
에일리언.
에일리언 이거 작법서에 많이 나온 얘기거든요.
에, 에, 에. 에, 에, 에.
이렇게 뭔가 하나를 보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틀어서 자기가 원하는 개인의 취향과 이런 걸 넣으면 이렇게 재탄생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짜.
에. 음,
어, 작법서 한 번도 안 읽어봤어요.
아, 저는 약간 작법서 많이 알아서.
<laughs> 어.
음, 음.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방금 전에 그거를 이제 사실 저는 처음 얘기 듣고는 조금 아, 이거 곤란하지 않나 생각했던 게, 왜냐면 이거는 어쨌든 그 지망생분들이나 아니면 신인 작가님들이 입문을 어쨌든 돕고자 하는 건데, 이게 그렇다면 그분들께는 이런 독특한 생각을 할 수 없으면 나는 입문이 어려운 건가 라는 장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아 이거 장벽으로 느끼시면 어떻게 하지라고 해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근데 그것도 사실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웹소설 작가가 그 도전하기는 쉽지만 사실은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거는 사실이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끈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성실성 두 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일단 말씀해주신 대로 그 뭔가를 보고 이제 사물을 받아들였을 때 내 것으로 이제 재해석하는 그러한 능력들도 되게 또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사실 근데 영감이란 거는 사실 누구나 다 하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저 그 충남자 샀던 그 소설 있잖아요.
음.
그 축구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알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박지성이 큐피알 갈 때 그 상황을, 무릎 부상만 그 회복했으면은 걔가 더 날아다녔을 텐데라는 그 박지성 선수님의 그 상황들이 있거든요.
음.
축구 팬들은 그 말 진짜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근데 그걸 제가 저는 소설로 썼을 뿐이에요. 그냥 그냥 일상생활에서 본인이 생각하는 아쉬움들을 소설로 풀면 되는
음.
음.
그런 느낌이라고 봐요, 저는.
되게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laughs> 인사 두 번 <laughs> 작별 인사를 두 번째 인사를
두 번째 인사네요.
사실 예, 예, 예.
여기 자주 안 오시는 분이라서. 예.
진짜 너무 귀한 시간이에요.
맞습니다.
진짜 산 작가님 정말 제주도에서 올라오시기 정말 어려운 분이고, 저도 사실 뵙기 어려운 분인데 원래 제가 내려가려고 했었거든요.
예. 어, 제주도를.
예, 제주도 내려가가지고 제가
오, 혹시 이 영상 보는 지망생 중에 제주도 분도 계실지도 모르잖아요.
어, 그쵸.
맞죠?
아,
그러면 뭐 개인적으로 메일을 보내면 <laughs>
아, 예, 예,
소설을 뭐 딥하게 봐드릴 수는 없고 그냥 뭐 가볍게 만나서 수다 떠는 이런 거는 괜찮은데
네.
예.
딥하게 보면 저는 좀 진짜 책임감 가지고 보는 편이라서
음.
음.
시간을 많이 할애하거든요. 그걸 보는 거에 대해서.
음, 음. 나중에 혹시나 그래도 뭐 산천 작가님께서 시간 괜찮으실 때 한번 뭐 자리를 마련하실 의사가 있다고 하면은 나중에 한 번 정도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